The Future of 한양존은 앞으로 미래를 이끌어갈 한양대학교의 대표 연구를 보여주는 공간입니다. 한양대학교는 이처럼 biology, fusion technology, 로봇, 미래 자동차 등 다양한 분야의 연구를 통하여 우리나라는 물론 세계를 움직이는 기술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이 전시실은 이천십사 년 기준으로 선정된 연구물이며 앞으로 새로운 한양의 대표 연구들로 변화될 예정입니다. 한양의 미래 연구 성과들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양대학교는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을 위해 현재에 만족하지 않고 항상 변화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양은 단순히 훌륭한 대학을 넘어 글로벌 대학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위대한 대학으로 거듭나기 위해 미래를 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과거의 자부심은 미래를 여는 의지로, 높은 긍지는 세계를 움직일 새로운 힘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한양대학교에서는 이처럼 다양한 분야의 연구를 통하여 우리나라는 물론 세계를 움직이는 기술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한양이 만들어가는 미래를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한양대학교 역사관의 관람을 모두 마치셨습니다. 돌아가시는 길은 아까 올라오셨던 중앙으로 이동하여 일 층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역사관 서포터즈 도슨트 하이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